네, 안녕하세요. 네, 이 시간에는 한 오십여 년 전에 발표된 우리 가요입니다. 정두수 작사, 박춘석 작곡의 가슴 아프게. 네, 먼저 곡을 들으신 다음에 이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.
네, 제가 메모를 지금 막 좀 추가를 했습니다. 이 악보는 A 마이너로 그려져 있는데요. 아, 원곡, 남진 가수가 아, 부른 그 원곡이 D 마이너입니다. 그래서 원곡대로 해서 D 마이너. 저는 악기를 low D 마이너를 가지고 했는데요. D 마이너로 지금 부른 겁니다. 지금 그 이것이 남진 씨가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데뷔했는데요. 이 년 후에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이 곡을 발표해서 크게 막 히트를 했습니다. 일본 같은 경우는 이성애 가수가 십 년 후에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일본에서 발표해가지고 한국의 엔카로 아주 많이 유행을 했던 그런 곡입니다. 뭐 저 개인적인 얘기입니다만은 저하고 친히 지내던 일본인 친구가 한국 노래 두 개를 아주 좋아했어요. 하나는 바로 이 가슴 아프게, 물론 한국어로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노란 샤스, 입은 사나이 노란 샤스, 기로이 샤스, 한명숙 씨가 했던 거예요. 그 두 곡을 아주 좋아했던 기억이 납니다. 예, 그 지금 그 작은 동그라미로 어, 표시한 부분이 주 멜로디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이 부분들은 이 부분들은 다 꾸며주는 그런 음이 되겠습니다. 네. 이 부분들은요. 그래서 주선율이 유지되, 유지되고 있을 때에 꾸며주기 위해서 부득이 이중주를 했는데요. 이 곡은 굳이 이중주를 하지 않아도 잠깐 주선율을 끊고 이어서 해도 막 크게 그렇게 거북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이게 혼자 할 때도 이 악보를 그냥 뭐 이용하셔도 어, 무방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. 처음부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제가 주선율을 끊었죠.
예, 쭉 이렇게 끌어야 되는데, 예, 끊고 가도 뭐 크게 어색하지 않습니다. 이게 혼자서 그냥 이어서 이렇게 하셔도 되겠습니다. 큰 동그라미 있는 데가 전부 그 같은 부분입니다. 자, 그 다음에는요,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, 뭐 이미 다 잘 아시겠지만요. 아, 제가 다른 색으로 한번 좀 표시를 해볼까요? 자, 여기까지 간다면은요, 아, 여기에서, 여기서 세녀로 올라가죠. 네. 그래서 다시 쭉 내려서 코다 부분에서는 여기서는 네, 일로 와서 이게 끝나게 됩니다. 어, 그럼 뭐 크게 어려운 부분이 없이 예, 갈 수 있을 겁니다. 네. 어, 자, 그러면은 어, 한 번 더 들으시고 아, 끝나면서 마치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